저 도장이 너무 뜨거워 빈소가 가해가 있다고 생각.
에, 우리 그
예전 저 농업기술센터 가갖고 손성원 씨 교육한 데 가봐요. 비료 주면은 절대 망한다 하지.
미쳤다 그래요.
미쳤다 그래요.
예천 어, 고추 어, 그 우리가 어, 고추는 일이 많으니까 적게 심으라 그래요.
예.
고추는 오백 평 심고 마늘 천 평 심고 생강 천 평 심어서 연 매출액 팔천만 올리라 그래요.
허허, 돈 버네.
고추 이거는 왜 적게 심으라 하냐면 여름에 조금 힘드니까. 근데 에, 고추 이거는 그 우리가 끝고추만 다 달리는 거 익혀도 두 근이 나와요. 두 근 게 나와요. 그러니까 끝고추 익히는 방법부터 다 가르쳐 드릴 테니까, 어, 요 놈도 어, 작물이 자라는 거에서는 어, 비료의 기준값은 나눌 수가 똑같이 나눠야 돼요. 이식값. 어, 고추는 어, 여름에 자라기 때문에 어, 이 기, 기준에서 보면 어, 고추는 어, 이 기준을 잡으면 어, 겨울에는 재배되지 않기 때문에 유월 삼십일. 자, 우리 여기에 썰이 오가지고 고추가 못 쓰게 되는 게 언제죠?
시월 달 되지.
시월 말. 예, 예. 자, 이렇게 열두 달을 표시해 놓고 나면, 예, 고추 심는 게 우리가 오월 언제 심나요?
오월 초 일 일, 오월 일 일 기준 보면 돼.
오월 일일 노지 심으면 됩니까?
우리나라 오월, 사월 이십 일에 막 심어요.
어, 그 또 심죠? 얼어 죽고.
가끔 얼어 죽을 때 되지.
<laughs> 그러면 오월 초에 심네.
오월 초로 보면 돼.
옛날에 오월 오일 어린이날 제일 많이 심어요.
예. 뭐 오월, 오월 초에, 뭐 오월 초순에, 예, 고추 정식을 하는데, 그러면 얘가 가지가 비료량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고추가. 어, 우리 사계절 이식값을 보면 여름에 더울 때 이식 일 점 오를 잡아놨거든요. 봄, 가을 일 점 팔, 일 점 팔, 겨울에 이 점 사. 자, 이 기준에서, 어, 여기서 재배되는 작물이, 예, 고추만 안 하고 감자, 마늘 다른 게 있다면 여기 다 대입하면 돼요. 감자는 비료를 많이 주, 조금 많이 주는데 마늘보다는 적게 줘요. 감자는 기비로 네 포 정도 백 평당, 요소 두 개, 단 한 번에 두 개. 올끝이 비가 안 오면 요소를 빼고 성장엔 십팔 다시 두 개, 단 한 번에 두 개, 네 포를 넣고 감자가 꽃대가 올라올 때 추비를 요소를 한 포 해라. 다섯 포. 그래서 어, 비료가 작년에 에, 강원도 그 서춘천에 가서 강의를 할 때
성장인이 천천히 나오는
일월 이일 날, 아, 저 삼월 이일 날 강의하니까 그 농가에서 농협에서 제가 강의할 때
성장인이 천천히 먹는 거 아니에요. 복합비래요.
비료를 다섯 포 이렇게 한 게 아무도 말을 못해요.
단 한 번이 천천히. 아, 맞아. 네, 단 한 번이 완.
감자밭에 백 평에 비료 다섯 개 이어라 그러니까 아무도 말을 못해요. 왜 그러냐? 여태까지 감자를 심으면서 서춘천에서 비료를 다섯 개 이어본 적이 없다는 거죠. 백 평당 요소를 두 개를 엮고 이십일 다시를 한 개 엮고 단 한 번에 두 개 엮고 다섯 개 이렇게 하니까 아무도 말을 못해. 안 죽고 비료 먹은 게 감자죠. 안 죽고 비료 먹고 큰 게 고추예요. 고추의 이식값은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고추를 정식할 때 비료 줘야 되나요? 고추 어,
그것도 포함, 포함, 포함.
비료 정식 때 전년도에 우리가 재배하는 작물들이 비료를 남기는 게 거의 없어요.
백평 기준.
뭐 콩 심으면 비료 없어요. 다 못 비고. 뭐 고추도 워낙 비료 적게 비료 없습니다. 고추가. 우리가 재배되는 어, 콩과 작물들은 재배했을 때 비료가 더 없어요. 옥수수 심으면 더 없고 영 점 이삼 밖에 없어요. 그건 이제 전, 전 잔량을 확인할 수 있으면 확인하면 더 좋고, 그렇지 않다면 에, 고추 정식에 에, 이십일 다시 한 포, 그 다음에 단 한 번에 완효성 한 포, 백 평당 두 포를 열라는 거죠. 백 평 기준. 어, 백 평의 기비를 요렇게 쓰고, 그 다음에 퇴비는 별도 써야 돼요. 그래 한다고 해서 요 이십 값이 이십일 다시 한 포가 영 점 팔 밖에 안 올라가요.
거기에 유박을 좀 포함을 하면은
별로 이십 안 올라갑니다. 아무 관계 없습니다. 뭐 비료 그 조금 였다고 해서 이십 값 올라가는 거 없습니다. 완성. 그러면 요 시기에 좀 자랐을 때, 날이 뜨거웠을 때 이십 값이 어, 일 점 오 이하만 잡아주면 되니까.
커피 한 잔 드리고.
어, 저는 안 먹습니다. 커피.
아, 커피 안 드세요?
예, 예. 일 점 오를 잡아주면 되기 때문에 그거는 염려가 안 됩니다. 일 점 오를. 그리고 어, 여기에서 고추를 정식할 때 이 정도 비료가 들어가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비료는 조금 주고 우리가 에, 그 이후에 구멍을 뚫어가 비료 있는 건 하지 마라. 그거는 고추 망할 짓이다.
장사 잘 안 되는겨.
예. 그래서 어, 우리가 기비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정식 때
예. 당신 지금 커피 마시면서.
아유, 고맙습니다.
정식 때 꼭 그 조루 관주를 해가 심으라. 예. 그 이거는 어, 골드 그린 육십 씨씨, 이건 이십 리터, 육십 씨씨, 에,
이거 줄까 이거? 그거 아니 이거 이거.
설탕 어, 팔십에서 백이십 그램 정도 줘가지고 조루 관주. 이때 정식에 에, 조루 관주, 조루 관수에 심어라. 그래서 어, 고추가 어, 정식 때 영양을 가져가고 어, 정식하고 나서 그날 때에 맹물 시비를 어, 너댓 번 해주면 좋아요. 일주일간. 그리고 엽면 시비는 하루에 한 번씩 해라. 요거는 언제까지 하면 일주일간. 요거는 간주고 어, 거리는 육십에 에, 설탕을 어, 육십 요렇게 해서 어,
물 한 말 당냐?
예, 이십 리터 기준이에요. 하도 이건 농사 짓는 사람 적은 사, 적게 짓는 사람이 많, 많기 때문에 물 이십 리터 기준. 칼라도 이 방법을 같이 하고 해, 어, 두 번에 한 번 이렇게 엽면 시비해서 어, 초기에 맹물 시비를 해주고 영양을 뿌고 맹물 시비 해서 빠른 시간에 잎에 있는 영양소 내려서 뿌리를 뻗쳐라. 황금알농법에서는 발근제 써라 소리 안 합니다. 잎에 살을 째어가 물을 뿌리면 뿌리 나오는데 굳이 발근제 호르몬을 쓴다고 해서 뿌리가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뿌리를 빨리 뻗쳐라. 그, 그 고추밭에 쿨을 설치하면 고추가 대사작용이 잘 일어납니다. 엽면 시비하고 뿌리 비료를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뭐 이게 전부예요. 그리고 정식하고 어, 그 다음에 정식 후 한 달 뒤에 그, 어, 기비량 같은 이십일 다시 하나, 완효성 하나, 흙골에 줘라.
고래다가 뿌리라.
요거 두, 백 평에다가 요래 두 포를 뿌리나면, 흙고를 뿌리나면 가다가 잘못 미끄러지가 쫄딱 자빠집니다. 그런데 구멍을 뚫어가 비료 주지 말아요. 구멍을 뚫어가 비료 주면, 어, 비료가, 아, 그 뿌리가 거기까지 가가지고 비료 피해가 일어납니다.
이십 일 되는데 한 달.
그래서,
그 흙거리 뿌려놓고 물을 대줘야 됩니까?
어, 비가 와서 들어가니 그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하우스 같은 경우에.
하우스 안에, 하우스 안에 요래하면 막, 어, 비료, 비료 짜봐서 죽어요.
예. 죽지요.
예.
어.
하우스 안에는 측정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건 노지에 한해서 기준이에요. 하우스 안에 기준을 이래 잡아버리면 이 비료를 뿌리면, 어, 그 질소 가스, 암모니아 가스가 일어나가지고 피해.
그렇죠. 내가 그래 물어보는 거예요.
예, 그건 하우스 안에는, 어, 성장 N, 어, 그걸 줘야 돼요.
예.
그리고 이시 측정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다음 다음 한 달에 한 번씩 추비를 해라. 다음 달부터는, 어, 한 달에, 어, 이십일 다시 한 포씩 해라. 그러면 비료를 몇 포 쓸 수 있냐? 기비 두 개, 일 차 추비 두 개, 그 다음에 한 포 한 포 이으면 총 한 백 평당 노지 고추 심는데 비료 일곱 포 정도 쓸 수 있다.
<laughs>
상상도 못할 얘기야. 이게 지금 농사 짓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상상도 못할 얘기야.
이야.
어, 그래 하면 고추가 어마어마하게 달려요. 안 쉬고 계속 달려요. 어, 고추가, 어, 비료를 많이 먹어야 되는데, 에, 추비를, 어, 이십일 다시 요 놈을 한, 한 삼 내지 사 회 정도 해야 될 거예요. 삼 회 정도 해야 될 거예요. 삼 회. 서리가 오니까 우리가 그 오월 달에 심어가지고, 어, 유월 달에 그 유월 초에 요때 일 차 추비죠. 요때 일, 일 차. 그러면 기비하고 같은 양이죠. 일 차 추비. 어, 이십일 다시 한 개에, 에, 완효성 한 개죠. 두 개가 들어가, 각각 한 개, 한 개 들어갔잖아요. 그럼 네 개. 그 다음에 칠월 초에, 요때 칠월 초에, 어, 이십일 다시 한 개. 한 포. 그 다음에 팔월 초에, 에, 이십일 다시 한 포. 그 다음에, 에, 구월 초에 이십일 다시 한 포. 그 다음에 한 포, 두 포, 세 포. 뭐, 시월 초에 안 해도 되겠죠. 뭐, 썰이 곧 올 텐데. 그럼 세 포밖에 못 하니까, 에, 그, 기비 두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까지 하겠네요.
백 평당 비료 일곱 포.
다 보면 저도 많이 줘요.
예. 그런데, 예, 고추가 이제 밑비료 요소를 이어도 되는데, 요소를 이으면 약간 웃자람에 의해서 칼슘 결핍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어, 그건 칼슘 결핍이 아니고 웃자람 현상이죠. 그 가리 부족 웃자람이에요. 가리 부족. 어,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고추 심을 때는 그, 어, 소, 그 집에 키운 거, 그 거름 그 깔게 하고 인분을 얹어 가지고 하면 그 퇴비에 그 가리 성분이 많아요.
그럼
소금. 그래서 고추에 칼슘 결핍이 없었는데 요즘은 비료 조금 넣고 지나면 고추가 비 오고 난 뒤에 비 올 때까지는 그 칼슘 결핍이 안 나와요. 훅 자라가지고 시들어 버렸거든요. 시들어 가지고 그 세포가 복원이 안 돼서 그래요. 그럼 가리를 넣으면 괜찮아요. 그래서, 어, 엽면 시비에 이제 초반에 이래 하고, 그 다음에 엽면 시비에 이때, 에, 골드 그린이나 칼라, 어, 요게 육십 씨씨에 에, 그 설탕 육십에서 어, 백이십 그램까지 여기서 가리를 넣으면 돼요. 가리를, 어, 가리, 염화가리를, 어, 사십에서 약 팔십 그램까지 이어주면, 어, 고추 끝마름이 안 일어납니다. 그거는 가리 부족에 의한 웃자람이거든요. 그럼 잡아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끝고추 익히는 방법. 이거는, 어, 서리, 서리 오기 전 사십 일에서 사십오 일 이때, 에, 골드 칼라, 칼라 그 팔십 씨씨에, 에, 설탕 백이십 그램에, 어, 가리, 에, 이백에서 사백 그램까지 엽면 시비하면, 어, 잎이, 에, 단풍을 덜해버립니다. 근데 가리는 일 킬로그램까지 써도 괜찮아요. 날이, 오늘 날일 때. 그러면 끝고추가 예그만한 건 다 익어버려요. 그리고 품질은 똑같아져요.
그거 한 번만 하면 됩니까?
예?
에세폴 칠 필요도 없어.
그런 거 아니에요.
에세폰 안 써도 괜찮아요. 에세폰 써가 익히면 고추의 맛이 안 따라가요. 품질이. 고추가루를 갈아놨을 때.
한 번만, 한 번만 쳐도 됩니까? 한 번.
아니죠. 한 번 치가 될 것 같으면 농사 지으면. 그래서 요 비료량이 늘어난 거잖아요. 양이. 에, 한 번만에 단풍을 대면 거의 타버리지. 그 효과가 없어요.
타지.
에, 엽면 시비는 삼 일에서 칠 일 간격.
네, 똑같아.
이렇게 할 수 있다. 삼 일, 칠 일 간격. 이제 이해되죠? 그래서 마지막 익힐 수 있다. 에, 그리고 어, 고추 재배에서는 구멍을 뚫어가 비료 주지 마라. 구멍을. 구멍을 뚫어가 비료 추비 주는 거는 어, 실패의 큰 원인이 된다. 그 뿌리가 금방 뻗어나가 거기에서 어, 이래 고추를 심어놨고 우리가 여기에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어, 추비를 하잖아요. 요 뿌리가 금방 나와서 비료를 빨아먹고 잎이 오글오글해져요. 오글해져요. 그래서 고추도 안 달려요. 그래서 흙골에 추비하는 건 괜찮지만은 구멍 뚫어가 비료, 구멍 시비는 하지 마라. 그렇게 돼요. 어, 그리고 어, 고추 잎의 모양을 보고 비료를 판단할 수도 있어요. 자, 이 고추 잎의 모양 보고 요 세 가지는 거의 같은 현상인데 쭈글쭈글해지고 이게 잎이 노란색으로, 노란색이 아침에 사진을 찍어보면 생장점에 잎이 요리 생겼어요. 그러면 비료 과다. 그리고 이게 반 정도에까지 잎이 노랑에다가 청색이 된 게 있어요. 이것도 비료 과다. 요것도 비료 과다. 그리고 요게 전체가 어, 청색으로 되고 어깨가 늘고 길쭉한 거, 요거는 어, 청색. 요거는 정상이다. 요거는 어, 연한 청색. 연한 청색. 요거는 비료 부족. 비료가 부족해지면 잎이 둥그러집니다. 생장점이 멈추고. 이제 이해되죠? 잎을 보고 판단하는 방법이. 그래서 이시 측정을 하면 미리 더 알 수가 있다는 거죠. 물이 부족하다고 잎이 둥그러지지 않아요. 수분이 부족해서. 그리고 어 우리가 그 고추농사 지을 때 수분은 삼십오에서 사십오 퍼센트를 맞추면 됩니다.
이제 됐죠? 이게 고추 농사입니다. 그죠?
그렇지. 서로 오기 전에 다 따버리면
예. 설이 오기 전에 다 익히는 방법까지 다 나와 있잖아요.
그럼 끝이지.
며, 며칠 전에 영월에 가서 강의를 할 때 그 농가가 어, 요 방법으로 고추를 다 익히고 고맙다고 음료수를 한 명 사주고 제가 그 받으면 안 되는데 어, 잘못됐어요. 저는 기술을 알려주고 설계를 내주려고 온 사람이지 에, 이거에 대한 어, 다른 대가를 받고 온 사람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농업의 제 기준을 재조명하기 위해서 에, 이런 고추는 추우면 얼어 죽고 춥지 않으면 자라는데 밤 온도나 온도 최고의 낮은 점에 이 기준을 잡는데 하우스 딸기는 낮 온도의 최고 낮은 점을 기준을 잡아요. 이건 전혀 다른 놈이에요. 그래서 하우스 딸기가 우리나라의 재배 면적이 늘어도 농민들은 돈을 못 벌고 생산이 감소해요. 그렇죠? 그 종의 좋고 나쁨을 빨리 파악해야 되네. 그걸 못했다는 거죠. 이제 이해되죠? 고추는 이식값이 맞아야만이 키가 작아집니다. 비료량이 작으면 웃자란다. 더 작으면 이렇게 잎이 둥그러져요. 잎이 둥그러지고 설렁설렁 크는 것들 보면 잎이 둥글고 커요. 그거는 비료량이 적다. 고추가 마디가 쭉쭉 늘어지는 건 비료량이 적어서 그런 겁니다. 비료 작게 줘서 그런 거예요. 여름에 쪽파가 키가 큰 거 있죠? 비료가 작아서 그래요. 근데 조금 더 일 점 오를 넘어가 일 점 팔 되면 올라다 타버려요. 녹아버려요. 그래서 어, 비료의 기준점을 잘 잡아야 농사의 기준점이다. 요거는 어, 다른 유튜브 상에도 많이 있는 거니까 알기가 쉬울 겁니다. 예, 고추 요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배웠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